자, 지금부터 육과 사 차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 문장에서는요, 컴마 다음에 ing가 나왔죠? 그러면 뭐뭐 하면서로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앞에서부터 쭉 한 다음에 그리고 뭐뭐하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뭐뭐 하면서로 해볼까요? Now said Harrison, taking her hand, take one's hand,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now, 자, 그녀의 손을 잡으면서 해리슨이 말했다. 가 첫 번째고요. 또 하나는 앞에서부터 한다는 거죠. 자, 해리슨이 말했다. 그리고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 아무래도 요 위에 게 더 자연스럽죠. 그 다음입니다. 이때 show는요, 보여주다 뭐 이런 의미가 일반적이긴 하지만 뒤에 복잡한 구조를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떤 구조를 끌고 가냐? A에게 B를 보여주다. 이런 식의 구조죠. 단순히 보여주다. 그걸 보여줘. Show me. Show me the thing. 어, 그것을 보여줘. 이렇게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좀 복잡한 구조로 뒤에 어떤 그 의미 덩어리가 오고 또 의미 덩어리가 와서 A에게 B를 보여주다라는 의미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기서는 the people이 A고요. The meaning of the word 하고 여기 dance까지도 컴마 컴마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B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사람들에게 보여준다. 뭐를? 의미를. 어떤 의미? Of the word. 단어의 의미. 어떤 단어? dance란 단어의 의미를 보여주다인데 알려주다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춤이란 말의 의미를 보여줄까? 하면서 command, 명령하다죠. Music, he commanded. 음악 하고서 어, 나 음악 들려주세요라는 쪽으로 명령을 한 거죠. The music began cautiously. Cautiously 하면 조심스럽게 해요. 그래서 at first, 처음에는 이렇게 되죠. 처음에는 음악이 조심스럽게 시작되었다. 자, 여기서는요, strip이란 동사. 이것도 하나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구조냐면 strip A of B에서요. 여기 A고요. 여기 of고 여기 B예요. 그래서 A에게서 B를 벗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arrison stripped the musicians of their handicap. 뮤지션들에게서 그들의 그들이 이제 쓰고 있는 또는 입고 있는 그런 핸디캡을 벗겨냈다는 얘기죠. And said, try now. 그리고 말했다. 이제 너희들도 해보거라. 뭐 춤을 춰보거라. 뭐 이런 의미?
Soon the most beautiful music sounded out through the music hall. Sound는요, 소리가 아니고 여기서는 ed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ed가 붙은 걸로 봐서 동사지요. 그래서 울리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Sound out, 울려 퍼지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졌다 이렇게 되죠. Throughout, throughout 어디 어디 전역에, throughout the music hall, music 음악회장 도처에 전역에 음악 소리가 울려 퍼졌다. 자, 여기서는요, 조금 여러분이 어, 이렇게 쉽게 보기가 어려운 표현 하나 보는 건데요. 야, 그러기 전에 다음 한번 영작해 보세요. 어떤 말이냐? 해리슨은 황후의 손을 잡았다 라는 이 우리말을 영작해 볼까요? 그럼 해리슨 뭐 이게 주어고요. 잡았다. 잡았다는 caught죠. 황후, 황후는요 empress잖아요. 그래서 앞에 나왔죠. Empress의 손을 잡았다. 그러면 여러분 일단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영작할 수 있죠. 해리슨은 잡았다 손을 황후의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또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황후의 손을 잡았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런 게 아니에요. 요게 요 표현인데요. 요게 이건데요. 이런 구조를 썼어요. 어떤 구조냐? 주어가 나오고요. 잡았다까지 똑같아요. 뭐 여기는 took를 썼는데 그 다음에는 사람이 나오고 전치사 by가 나옵니다. 잡다 할 때는. 그리고 신체명이 나오는 이런 구조. 이거 상당히 복잡한 구조죠. 굳이 뭐 이렇게 말을 할까 하는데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Harrison took his emperor 하면은 empress죠. 황후, 아, 해리슨이 그의 황후를 잡았다? By the hand, 손에 의해. 뭐 이상한 해석이 되는데 직역을 하면 이게 곧 이런 해석이란 얘기죠. 해리슨이 황후의 손을 잡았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하나 합시다. 그는 그녀의 팔을 잡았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 he caught her hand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예, 우리가 배운 이를 거창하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 He caught 그 다음에 전치사 아니 caught 다음에 사람이 나오고 전치사 by 그 다음에 신체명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잊지 마세요. They danced gracefully across the street, uh, stage, stage, 무대를 가로질러 across the stage, gracefully 하면 우아하게고요. 그래서 그들은 우아하게 춤을 추었는데 무대를 가로지르며 우아하게 춤을 추었다. 우아하게 춤을 춘 거예요. And then in an explosion of joy, explosion, 폭발이란 뜻이죠. 그러면 이 부분을 해석하면은 기쁨의 폭발 속에서 라고 하는데 너무 어색하죠? 뭐 어떻게 우리말로 좀 더 자연스럽게 하면 기쁨에 넘쳐 뭐 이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Into the air they jumped 하면 이때 into the air, air 공기, 공기 속으로 이상하죠? 공중으로, 공중으로 그들은 점프했다. 너무 기뻐서 팔짝팔짝 뛴 거. 이건 이제 점프했다라고 한 거죠.
They whirled 할 때 이 whirl은요, 빙빙 돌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빙빙 돌았다. 그리고 하면서 이제 dip 하면 이 dip은 뭐 담그다, 적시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내려가게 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해석을 해보면 그들은 빙빙 돌았고 해리스는 그의 황후를 바닥까지, 거의 바닥까지, nearly to the ground, 거의 바닥까지 내려가게 했다. 거의 바닥까지 담궜다. 이건 이상해서 내려가게 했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뭔가 좀 어색하죠. 춤을 추면서 어떤 그런 상황을 나타낸 것 같은데 그냥 요 정도로만. 여기서 좀 어색하긴 분명해요, 해석이. 근데 어떤 상황인지 잘 딱 와닿지가 않아서 그냥 여러분이 대충의 이해, 그러니까 아주 기쁨에 넘쳐서 춤을 추는 어떤 장면 정도로만 갑시다. There were tears. 눈물이 있었다. 뭐 이렇게 되고 in the eyes. 눈에는 눈물이 있었다. 눈물이 글썽거렸다. 눈에는 눈물이 글썽거렸다. 어떤 눈? Of all those watching. 이 부분인데요. 이 watching을요, 어, ing로 끝나면서 앞에 있는 those를 꾸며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럴 때 이때 those는 어떤 뜻이 될 수 있냐? 사람들이란 뜻이 될 수 있죠. 그러면 ing로 해서 보고 있는 사람들, 보고 있는 사람들의 눈에는 눈물이 있었다? 눈물이 글썽거렸다. 감동의 눈물이겠죠. 어, 우리도 이렇게 살 수가 있구나. 뭐 이런 감동? 자, 요 구조 잘 보세요. 지켜보는 사람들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They'd never known. 이때 이 apostrophe d는요, 뭐의 줄임말일까요? Had pp, had pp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코 알지 못했다. That 이렇게 나오는데 know that 타동사 플러스 that하면 일단 뒷부분과 앞부분을 상식적으로 연결해라. 그러면 such beauty could be possible. 그러한 아름다움이 가능할 것이다. 한데 이걸 연결하면 그들은 결코 알지 못했는데 뭐를? 그러한 아름다움이 가능할 거라는 걸 알지 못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되죠. The dancer leaped up into the high ceiling 이라고 그러죠. 이때 leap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high ceiling, ceiling은 천장이에요. 높은 천장 속으로 뛰어올랐다. 너무 기뻐서 이런 뜻이고요. 자, 여기서는요, come to an end를 알아두세요. 끝나다라는 뜻입니다. When the music came to an end, 음악이 끝났을 때, 음악이 끝나자 they embraced, embrace, 포옹하다죠. 껴안다예요. Passionately, 열정적으로 껴안았다. 뭐 이렇게 되죠. And cried tears of joy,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아주 어, 중요한 구조가 나옵니다. 어떤 구조냐? 이 구조예요. 이 빨간색으로 it was, 그 다음에 A라고 할까요? A가 나오고 대시 나옵니다. It was more that. It was more that. 그러면 뭐뭐 한 것은, 이거 이거 한 것은 이거 이거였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뭐뭐 한 것은이죠. Diana Moon Glampers, the handicapper general이죠. General. Handicapper General. Handicapper 장군인 Diana Moon Glamper가 enter the stage, 무대에 들어온 것은 이라고 해석을 이렇게 하고요. 그때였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강조구문입니다. 이때 강조구문이라고 그러죠. Then을 강조하는 겁니다. Diana Moon Glamper said, "Listen up, everybody." 모두 들어라. 이렇게 되고요. I'll give you one minute. 일 분 주겠다. To put your handicaps back on. 지금 핸디캡을 다 풀어 벗은 상태잖아요. 핸디캡 다시 입는데 일 분을 주겠다. 뭐 어렵지 않겠고요. Or you will all die. 그렇지 않으면, 이게 or가요, 또는 이란 뜻이지만 명령문 플러스 or 하면은요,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 되잖아요. 그걸 어, 염두에 두고 해석하면 됩니다. 물론 이 앞이 명령문 아니지만 염두에 두고 하면 그렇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해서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 나온다는 거죠. Right at the moment. 이때 right은 어떤 해석이 나올까요? 바로란 뜻이죠. 바로 그때. 그리고 여기서는요, went에 뭔가 어, 의미 있는 설명이 나올 것 같죠. Went black 하면 뭐겠어요? 검게 가다? 이상하죠? Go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요, 이때 go는 뭐뭐가 되다예요. 그래서 went black, 검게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검게 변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어, 이번에 단어는요, 한꺼번에 여기서 여러분한테 얘기를 해줄게요. 어, 몇 번 쓰는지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어, 어디 봅시다. 아, 어떤 단어일지. 야, 일 번은요, command. 요거 합시다. Command. 일 번 단어입니다. 일 번. 오케이. 이 번 단어는요, cautiously. Cautiously. 의미는 조심스럽게란 뜻이죠. 조심스럽게. 다음, 음, 좀 더 갑시다.
삼 번은요, sound out, sound out, 울려 퍼지다. sound out으로 합니다. sound out. 다음, 음, 여기는 쭉 가고, 쭉 갑니다. 자, 사 번. 사 번은요, 뭔지 알겠죠? explosion, 폭발. 사 번입니다. explosion. 오 번은요, whirl, whirl. 요거요, whirl. 오 번. whirl, 빙빙 돌다 쓰세요. 아, 쭉 가고요. 쭉 갑시다. 음, 여기 육 번. 육 번은요, come to an end. come to an end. 끝나다. 그 다음에 칠 번은 embrace. 포옹하다, 껴안다, 껴안다, 포옹하다. 이렇게 하고요. 팔 번 passionately. 이렇게 합니다. passionately, 열정적으로. 쭉 갈게요. 없습니다. 쭉 가고요. 음, 없군요. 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합시다. 알겠죠? 팔 번까지만 합니다.